이쯤 되면 너도 나도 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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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나도 네모 너도 네모, 세모는 어디 갔나? 도대체 네모택시란 것은 무엇이며 왜 생겨났을까요? 오늘 방송으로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네모택시라는 게 도대체 왜 생겨났을까요? 카카오택시는 비가맹택시와 가맹택시가 존재를 합니다. 모든 택시들이 카카오 기사 앱에서 승객들이 호출한 콜을 받을 수가 있고요. 가맹이 아닌 비가맹도 무료로 콜을 받을 수도 있지만 무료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현재는 매월 39,000원씩 월 정액을 내면 기능이 조금 더 추가된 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예 그냥 가맹에 들어가서 일정 수수료를 내고 가맹 콜을 받을 수도 있죠. 이것이 현재 티블루입니다. 작년에 카카오 티블루와 관련해서 논란들이 많았어요. 어떤 논란이었을까요? 금감원에서 카카오티의 분식회계를 지적했습니다. 금감원의 입장은 가맹택시나 운수회사가 수수료 명목으로 준 20%를 자사 매출로 잡았지만 실질적이고 정당한 매출이 아니기 때문에 payback 등을 고려한 3에서 4%가 실제 매출로 계상되어야 한다라는 입장이었고요. 카카오티의 입장은 KM솔루션과 카카오 모빌리티는 다르며 독립적으로 운영된다. 가맹계약과 업무 제휴계약은 서로 다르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여기에 카카오티는 연이은 악재들이 터지게 되어 불공정 배차도 계속해서 계류 중이었고요. 우티 등 타사 가맹택시의 배차를 막는 콜 차단 혐의에 매출 3천억 부풀리기의 분식회계 의혹 등 카카오티는 여러 악재들을 맞이했던 순간이 바로 작년이었죠. 이런 회계상의 논란 이외에도 카카오는 기본적으로 흔히 길빵이라고 불리는 길에서 태우는 승객들, 카카오와 관련 없는 승객들의 수수료까지 수취하는 이런 것들도 꾸준한 논란으로 지적되고 있었어요. 이런 논란 속에서 대통령의 질책이 있었고 금융당국으로부터 분식회계 혐의에 따른 최고 수위의 제재를 통보받기에 이릅니다. 카카오는 이에 대해 가맹택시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손보겠다고 공언을 한 바 있죠. 그리고 약 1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2024년 7월 23일 현재 그룹 창업자이자 총수격인 김범수 경영쇄신위원장이 구속되며 카카오는 창사 이래 최대 위기를 맞게 됩니다. 김 위원장은 카카오엔터의 SM 인수 과정에서 경쟁사인 하이브의 경영권 인수를 막기 위해 SM 주가를 하이브의 공개 매수가인 12만 원보다 높게 설정 고정할 목적으로 시세를 조종한 혐의를 받아요. 이런 과정에서 네모택시가 출발하게 됩니다.
카카오 모빌리티는 지난해 불거진 독과점 논란 이후 신규 가맹택시 출시를 준비해 왔는데요. 네모택시는 택시 내 외부에 설치하며 드는 설치 비용과 신규 가입 교육비가 기존 카카오 티블루보다 낮은 것이 특징이에요. 네모택시에 적용되는 수수료는 2.8%로 기존 실질 수수료인 3에서 5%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수수료율은 2.8% 확정된 부분이나 부가세를 포함하면 약 3.1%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카카오티 프로 멤버십은 폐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맨날 폐지 폐지하는데 도대체 언제 폐지될 거야? 그리고 개인 택시가 50% 이상 가입할 경우에 배회 영업에 대한 수수료는 별도로 협의된다라고 해요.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여러 해석들이 많았어요. 카카오는 앞으로 콜 시장에서 중개만 담당할 것이다. 프로 멤버십이 없어진 게 아니다. 변형된 네모택시의 출현으로 더욱더 수익을 다지고 앞으로의 택시 시장은 가맹체계를 더욱더 굳건히 다질 것이다. 등등의 의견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모택시의 큰 틀을 정리해 드릴게요. 네모택시는 총액법이 아닌 순액법으로 수수료를 수취해요. 기존 티블루보다 수수료를 0.7% 낮춘 2.8%로 확정했습니다. 총액법은 가맹계약을 통해 기사와 택시회사로부터 운행 매출의 20%를 수수료로 받고 업무 제휴 계약을 통해 운임의 16에서 17%를 사업자에게 다시 payback해주는 방식으로 수수료 체계를 운영해 왔는데 이 관행을 깨고 순액법으로 수수료를 수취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네모택시는 AI 배차 알고리즘을 개선했다라고 해요. 또한 티블루에서 전환이 수월하며 가맹 혜택을 차등해서 주고 있죠. 차량 wrapping이나 초기 비용도 줄여주고 있고 차량 외관에 광고를 부착해 기사들이 추가 수입을 거둘 수도 있다라고 하죠. 또한 기사들이 가장 예민한 배차 알고리즘에 영향을 주는 이런저런 요소들을 기사들이 직접 관리할 수 있게 배차 알고리즘에 대한 불만도 상쇄한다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너도 나도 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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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네모 너도 네모 세모는 어디 갔나 할 텐데요. 이와 관련해 제 채널에서 확인된 사항은 기존 티블루는 유지하되 가칭 네모는 별도로 생성된다라고 해요. 티블루 전부가 네모로 이동하지는 않을 예정이랍니다. 티블루와 네모 콜은 동일하며 수수료만 차이 난다라고 해요. 티블루와 네모는 선택해서 지원이 가능하고 가칭 네모라 불리는 이 아이는 하반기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종 세부 사항은 아직 확정이 아니라고 해요. 네모는 지역별로 가맹 본부를 차린 다음에 2.8%가 적용된 신규 가맹이 하반기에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인택시 협의회와 어떤 이런 오간 내용들이 협의된 걸로 보이죠.
여기서 가맹택시들의 배차 알고리즘, 수락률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기본적인 카카오의 배차 알고리즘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카카오에서는 기본적으로 도착 예정 시간인 ETA, Estimated Time of Arrival과 AI 배차 시스템에 의해서 배차 로직을 설정하고 있는데요. 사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호출 정보도 있고요. 기사 정보도 있고요. 호출 요일, 시간대, 출발지와 목적지의 이동 시간 거리, 출발지와 목적지 정보, 그 다음에 평균 배차 수락률, 이 기사님의 운행 완료수, 그 다음에 이 기사님의 평점 등이 종합적으로 반영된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런 정확한 데이터에도 불구하고 각종 논란들이 많았던 것이 사실이죠. 아니, 주변에는 택시가 많은데 왜 이렇게 택시들이 먼 곳에서 와요? 이런 배차 불공정 논란들, 이것이 가장 컸습니다. 어쨌든 그간 카카오가 ETA와 배차 로직에 기반한 배차를 실행하는 동안 이는 택시기사들이 받아들이기에 콜을 잘 받는 것이 그 어떤 가맹이나 직영이나 프로 멤버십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낳는다라는 인식을 낳게 되고, 이는 또 다른 부정적인 결과를 낳게 돼요. 반복적으로 콜을 허위로 부른다든지 묻지마 콜 수락으로 기사들의 건강과 안전을 해친다든지, 이런 그릇된 인식들 속에서 일부 수락률에만 올인하는 기사님들이 살짝 카카오택시의 노예가 된 것이 아니냐라는 느낌도 일부에서 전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들이 점점 콜을 통해서 택시를 부르는 게 일반화되는 건 알겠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길에서 택시를 타든 중개 플랫폼을 통해서 콜을 부르든 택시를 타는 전체적인 파이는 정해져 있습니다. 택시를 안 타는 사람들이 타게 되는 경우는 갑자기 비가 오거나 오늘같이 굉장히 더운 날씨이거나 아니면 몸이 좀 불편하거나 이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택시를 타는 이 파이는 항상 정해져 있기 마련이에요. 거기다가 경제가 조금 어려워지거나 허리띠를 졸라매야 될 때는 이 고정 고객층마저도 이탈하는 것이 현실이다 보니까 이렇게 경쟁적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어찌됐건 이 한정된 파이 속에서 콜 중개 시장이 커져나갈수록 소비자들이 부담하는 비용과 택시기사들이 낼 수밖에 없는 이런 각종 수수료들, 그리고 가맹 대수가 늘어날수록 결국 이익을 보는 것은 누구? 이는 마치 배달 시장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것과 흡사한데요. 우리 민족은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배달은 전부 무료였지 않습니까?
짜장면 하나 시켜도 그냥 갖다 주는 이런 시스템이었는데, 어느 순간 배달 어플이 들어오고 나서 자영업자들의 음식 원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런 원가의 상승 요인들이 결국에는 소비자들한테 전가될 수밖에 없는 이런 결과를 낳았어요. 택시비는 한정되어 있고 수수료가 늘어날수록 기사들이 벌어질 수 있는 수입은 줄어들 수밖에 없죠. 택시 타는 인구가 한정되어 있는데 가맹이 늘어날수록 콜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으니까 중개사의 가맹 수수료 수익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듯 중개시장이 활성화가 될수록 택시를 타는 소비자들과 우리 같은 기사들의 부담은 이중고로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또한 여기에 현재 전국적으로 3부제 시행으로 시끄러운 요즘, 정말 만에 하나라도 부제가 다시 시행이 된다면 아무래도 승객들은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승차대란은 다시 벌어질 것이 불보듯 뻔하며, 이렇게 되면 굳이 가맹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또 많은 기사님들이 가맹 탈퇴 러시를 하게 되겠죠. 이런 순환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겁니다. 가맹을 갔다가 나오는 것도 돈이요, 랩핑을 하러 가는 것도 돈이요, 노동력이요. 결국은 모두가 손해 아닌 손해를 보는 셈이에요. 새롭게 출시되는 네모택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또한 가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여기는 이영민의 개인택시였습니다.
택시 양도 양수는 믿을 만한 곳 현대 택시미터에서 새로운 이름 택시 사관학교입니다. 서울권 미터집 중 제일 크며 직원수 또한 가장 많고 자본도 상당히 많은 편에 속합니다. 택시 부활차 영업도 겸하고 있습니다. 현대상사 대표 김호승, 사무실 전화 1522-2231, 주소는 서울시 은평구 서오릉로 273번지에 있습니다.